다음은 포토뉴스입니다. 오늘의 픽 확인해 볼게요. 네, 오늘의 픽 사진은 버스승강장인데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승강장과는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. 이 버스승강장은 미세먼지를 피할 수 있는 안심 버스승강장인데요. 전주 만성동 일원에 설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버스를 기다릴 때 날씨가 춥거나 비가 오는 날에는 정말 막막할 때가 있죠. 이 승강장은 미세먼지는 물론 또 매연, 한파, 호우 등을 피할 수 있는 밀폐형 쉼터 공간으로 조성됐는데요. 또 탄소 발열의자와 에어커튼, 또 장애인 알림벨 등의 편의시설도 갖추고 있습니다. 매년 십이월부터 다음 해 삼월까지는 이 미세먼지가 심해지는 시기입니다. 이때 시민들이 보다 쾌적한 환경에서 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시에서는 이 미세먼지 안심 승강장을 설치한 건데요. 단순히 버스 승강장이라 보기보다는 시민들의 쉼터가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의 픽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은 포토뉴스 갤러리입니다. 오는 오일과 육일 이천이십일 전주 사회혁신 한마당이 위대한 작은 발걸음을 주제로 온 오프라인에서 열립니다. 전주시가 겨울철을 앞두고 배달, 택배 등 플랫폼 노동자들에게 장갑과 핫팩 등 방한용품과 또 충돌 방지를 위한 안전 스티커를 전달했습니다. 진안군 마령면 행정복지센터는 일일구 안전센터, 또 마령보건지소 등과 함께 공공기관 합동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. 포토뉴스였습니다.